여러분의 삶에 여러분과 가까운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먼 것도 있고 가까운 것도 있고 애매모호한 것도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만큼은 가까이 해야 합니다. 다른 것들은 가까워도 되고 안 돼도, 안 가까워도 되고, 또 가까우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가까이 해서 좋은 것들도 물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중에 나와 가까운 사람이 있고 나와 먼 사람이 있고, 물건 중에도 내가 항상 가까이 두는 것이 있고 멀리 두는 것이 있습니다. 가까운 것으로 우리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과 가까이 하는지, 무엇을 멀리 하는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상태도 알 수 있고 우리의 됨됨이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우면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까운 것이 우리에게 복을 주기도 하고 또 우리를 망하게도 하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한 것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런 면에서 무엇을 가까이 할 것인지 무엇을 멀리 할 것인지 날마다 좋은 영적인 결정들을 내려야 합니다. 가까이 있는 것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오래전 기사죠. 미국의 한 마을이 계속해서 암 환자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상한 거죠. 왜냐하면 감기처럼 퍼져나가는, 암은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집에 환자가 생겼는데 비슷한 증상의 환자가 저 집에도 생기고 뭐 저 건너집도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기자가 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그 마을에 있는 한 화학회사가 폐기물을 계속해서 버리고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결국 그 마을 전체가 오염이 되고 계속해서 환자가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무엇과 가까이 있느냐에 따라서 병이 생길 수도 있고 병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명일동이 참 좋은 게 서울 끝자락이라서 산이 있습니다. 이런 데가 많진 않잖아요. 제가 또 서울 많이 살아보지도 않아놓고 이런 소리에서 죄송한데 저는 다른 곳에 안 살아봐서 모르지만 저희 집 뒤쪽에도 이제 산이 있는데 밤에 개구리 소리가 들려요. 멀리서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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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면 굉장히 마음이 좋습니다. 사람 소리는 시끄러운데 왜 개구리 소리는 안 시끄러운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자연을 그렇게 신비하게 만드셨습니다. 낮에는 또 새소리들이, 요즘에 또 뻐꾸기들이 울어요, 밤에. 그렇죠? 모르세요? 네. 뻐꾸기 울고 뭐 그러면 참 좋습니다. 가까이 있는 것이 저를 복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에 가까운 것들을 항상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내게 가까운 곳이 뭐가 있는지, 내가 멀리 했던 것이 뭐가 있는지. 근데 어디서 시작하면 좋으냐면요, 내 자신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나와 지금 제일 가까운 게 누구예요? 나예요. 나와 지금 제일 가까이 있는 것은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이 건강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마음이 건강해야 하고 나의 생각이 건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랑 제일 가까운 게 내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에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이분이 말씀하시면서 귀 얘기를 하시는데 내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서 듣는 게 내 귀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셨어요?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제 목소리는 제가 듣는 제 목소리와 여러분이 듣는 제 목소리가 좀 다른 건 아시죠? 네, 저도 그래서 옛날에 뭐 이렇게 녹음기 해봐서 깜짝 놀랐거든요. 저는 제 목소리가 좋은 줄 알았는데 깽깽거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제 놀랐는데, 그런데 내 귀가 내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서 듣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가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남 욕을 하죠? 내가 남 저주를 하죠? 그런데 내 귀는 그게 남을 저주하는 건지 잘 모른대요. 제가 볼 때는 과학적으로는 별로 근거가 없는 얘기인데, 이 귀는 남 욕을 하든지 저주를 하든지 다 내 귀로 듣기 때문에 다 나에게 하는 소리로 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 욕하는 사람이 절대로 건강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게 다 내 귀가 들으면서 내 욕하는 줄 알고, 이게 과학적인 얘기는 아닐지라도 저는 굉장히 일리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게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이 나기 때문에 더욱더 나를 잘 다루셔야 합니다. 내가 말하는 것 내 귀가 다 듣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 마음에 다 담깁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고 잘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는 제가 아는 한 또 다른 목사님은, 제가 이 목사님 오랫동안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한 10여 년 동안 제가 이 목사님을 만나 뵙고 있는데, 사람들 만나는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까탈스러운 분이세요. 이분이 굉장히 목회도 훌륭하게 하시는데 사람을 만나는 건 까탈스러우세요. 너무 세상적인 목사님은 안 만나시더라고요.
세상의 거 좋아하고 뭐 화려한 거 좋아하고 좋은 데만 다니는 이런 분들은 멀리 하세요. 제가 배우는 거예요. 말을 막 하시는 목사님도 결국 몇 번 만나다가 이 목사님은 너무 말이 세요. 안 만나세요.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우리가 만나자 그러면 또 만나고 모이면 또 모이고 그러면서 같이 말하고 같이 어울리고 이렇게 되는데 이 목사님은 아니에요. 몇 번 만나다가 아, 이분이 너무 세속적이다, 너무 교만하다, 너무 말을 세게 한다, 예의가 없다 이러면은 결국은 점점 멀리하다가 나중에는 교제하지 않습니다. 그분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결국은 나를 흔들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결국 목회에도 좋지 않고 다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목사님은 좀 욕은 먹을지라도 아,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도 딱 지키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저도 분명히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나에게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다. 아무리 목사님이지만 딱 만났는데 너무 좀 지나치다, 이런 게 있을 때 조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가까이 함의 기술을 가지셔야 합니다. 어떤 사람과 가까이 할 것인가. 그러면 뭐 돈 있고 유명하고 잘 나가고 재밌고 이런 사람들만 가까이 해서 좋은 게 절대로 아닙니다. 또 우리 그렇게 되기 쉽습니다. 저분은 잘 나가고 저분은 높고 영향력 있고 예쁘고 잘생겼고 멋지고 이런 거에 너무 혹 빠져서 가까이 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복되게 하는 사람, 할렐루야, 우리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과 가까이 하실 때 거기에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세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멀리 할 줄 알아야 가까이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우리가 멀어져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면서 모든 것을 다 가까이 할 수 없다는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 믿어서 버리신 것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그게 참된 믿음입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데 여전히 다 붙잡고 있다? 그거는 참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를 따라오려거든 다 버리고 따라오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에는 당연히 우리가 잘라내야 하는 것이 있고 희생해야 하는 것이 있고 버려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수요 예배 나오려면 수요 저녁 예배 약속 잡으면 안 되는 거고요. 주일 예배 나오려고 해도 주일 낮에 약속을 잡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 하는 것 없이 가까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려면 당연히 친구들과 약속을 할 수 없는 것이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해도 당연한 겁니다. 제가 수요일 저녁에도 잠깐 최경주 장로님 얘기를 드렸죠. 이분이 술을 완전히 끊었대요. 근데 저는 그 포인트가 언제인지 궁금해요. 왜냐하면 이분이 오래전부터 신앙생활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술을 끊은 게 몇 년 전인지 묻고 싶어요. 네. 이분이 말씀하시고 폭탄주도 마시고 뭐 그랬는데 술을 완전히 끊었대요. 탄산음료도 다 끊었대요. 커피도 다 끊었대요. 저는 커피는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끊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다 멀리한, 이게 프로가 승리를 가까이 하기 위해서 이 정도 멀리하는 건 어쩌면 굉장히 당연한 겁니다. 프로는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추어가 무슨 나 오늘 잘하려고 커피 끊었어. 연습이나 열심히 하세요. 네. 아마추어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프로는 승리의 트로피를 가까이 하려면 이 정도 멀리하는 거는 당연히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해서 멀리하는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만남들이, 저는 세상적인 만남은 진짜 언제가 마지막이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너무 오래전에 가졌습니다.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요, 이제 한국에 95년도에 대학 졸업하고 이제 들어왔는데 96년에 제가 우리 김양재 목사님 설교 듣고 나서 이런 고백을 해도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96년도에 저희가 동창회를 이제 졸업생들 그때 같이 있었던 사람들 만난다고 해서 만나자고 해서 어디서 만나냐면 나이트클럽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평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때 제가 나이트클럽을 갔습니다. 나이트클럽에 갔더니 자세한 내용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뭐 춤추고 막 그러잖아요. 앞에 나가서. 저는 너무너무 부끄러운데 <laughs> 지금 생각해도 너무 30년 전 일인데도 너무 부끄러운데 막 가서 뭐 춤을 추고 막 그런 친구들 만나고 뭐 그리고 또 이어지는 자리가 뻔하죠. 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술집으로 가고 그래서 아, 여기는 내가 올 데가 아니구나.
여기는 내가 이 사람들을 만날 필요가 없구나. 뭐 다 잘 지냈던 친구들이고 뭐 좋은 사람들이지만 내가 갈 자리는 아닌 거예요. 내가 어울릴 자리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만남이 만날 때는 기쁠 수 있고 좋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정말로 중요할 때 우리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지 뭐 세상에 백 있고 능력 있고 이런 사람들이 우리를 돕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려거든 가족도 버리라고 하셨는데, 미워하라고 하셨는데요. 그게 정말 가족들 미워하는 겁니까? 이게 유대인의 어떤 화법이죠. 그런데 그 구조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려면 내가 사랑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다는 말씀이죠. 주님과 가까이 하려면 내가 멀어져야 하는 것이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멀어지는 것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아, 내가 여기와 조금 더 멀어졌다. 그게 복이에요. 내가 주님 이 예배와 가까워지기 위해서 이거와 조금 더 멀어졌다. 그게 우리가 가져야 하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우리 가까이 있는 것의 소중함을 발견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나와 가까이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그 가치를 모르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떠나고 나서야 그 가치를 깨닫는 것들이 있습니다. 건강. 여러분, 지금 건강하신 분들은 건강의 가치를 잘 몰라요. 근데 아파야, 그게 떠나봐야, 내 가까이 있는 것이 멀어져 봐야 이 건강이 얼마나 귀한 것인 줄 알죠. 제가 오늘도 새벽에 한 4시쯤 깼는데 저희 딸이 사랑이가 너무 멀쩡하게 아빠 그러는 거예요. 그런 애가 아니거든요. 정신없이 자는 애인데. 그래서 사랑아 하면서 예쁘, 뭐 제가 이제 아이니까 만져주죠. 만졌는데 온몸이 불덩이인 거예요. 얘가 낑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지금까지 버틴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내를 깨워야죠. 제가 뭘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담당하고 계시는 아내, 여보, 사랑이가 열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 아내 일어나가지고 열도 재보고 그러니까 39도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창문 열고 문 열고 이제 약 먹이고.
여러분, 그냥 하룻밤을 평안히 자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파 보면 또 아는 겁니다. 어젯밤에 잘 주무셨으면 감사히 여기십시오. 내게 있는 걸 감사하게 여겨야 돼. 그래야 가까이 있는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떠나봐야 아는 것이고, 젊음이 얼마나 소중했습니까? 젊으셨을 때 젊음이 소중하셨어요? 몰라요. 그런데 지금 젊은 것들 보면 어때요? 아유, 저거 지금 좋은 때인 줄 모르고 저것들 지나가고 있다. 이게 60이 되시면 또 50이 그렇게 젊어 보이세요. 저 보시면서 아, 좋은 때다 그러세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좋은 때인지. 그러나 물론 저도 이제 40 같은 사람들 보면 이야, 젊어서 좋겠다. 내가 40이면은 농구를 날아다닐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믿음 생활 잘할 때를 귀하게 여기십시오. 우리가 주님 가까이 있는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그것을 감사히 여기는 마음, 내 가까이 있는 것을 소중한 것을 깨닫는 마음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마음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더 가까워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불이 아무리 따뜻하고 좋아도요, 너무 가까이 하면 상처를 입습니다. 막 추워가지고 발발발 떨더라도 불이 아무리 좋아도 불을 껴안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가까이 하면 상처를 입게 되죠. 사람들이 여러분 불입니다. 사람들이 다 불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좋아도 너무 가까이 하면 결국은 상처가 됩니다. 가까이 하면 다 흠이 보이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확대해 보세요. 얼굴 여러분 사진 찍은 거를 확대해 보시면 티가 다 보이고 흠이 보이고 주름 보이고 비대칭인 게 보이고 마음에 안 드는 게 보입니다. 사람들이 가까워지면 다 티끌이 보이고 나쁜 게 보이고 결국은 상처가 됩니다. 처음에 가까이서 좋아가지고 신나서 만나고 매일 전화하고 만나다가 결국은 지금 상처 입고 떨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희 목회자로서요, 제가 좀 아쉬운 거라고 할까요? 그 뭐냐면 제가 교인들 가까이 하고 싶어도 아무리 좋아도 좋은 분들이 계세요. 참 좋은 분들이에요. 그러나 제가 인간적으로 너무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람으로서 너무 가까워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목회자에게 요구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늘 저는 너무 정말 좋은 분이지만 불각은 불가원이에요. 항상 그렇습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저의 흠을 많이 볼 수밖에 없고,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데요. 결국은 목회자에게 시험 들기, 제가 그분한테 시험 드는 경우는 없어요. 저는 교인한테 시험 들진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결국 저에게 시험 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가까워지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까이 할수록 좋은 분이십니다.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가까이 하지 않아서가 문제지, 더 가까이 간다고 하나님께 상처 입을 사람 없고요. 더 가까이 간다고 다치지 않습니다. 더 가까이 간다고 어려움이 생기지도 않습니다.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십시오. 지금 찰랑거리는 발목 정도 오시는 깊이에 계신 분들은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오. 가슴팍에 오시는 분들도 빠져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 가까이 깊이 나가는 것은 절대로 우리를 빠져 죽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발걸음을 내디디시길 축복합니다. 주저주저 하지 마십시오. 아, 가까이 갔다가 더 깊이 들어갔다 죽는 거 아닌가? 여러분, 교회 생활을 그렇게 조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끔 제가 얘기 들어보면 집사님이 열심히 하시면 남편분이 적당히 해, 적당히 해, 교회 생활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닙니다. 한 걸음 더 깊이 들어오십시오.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십시오. 가까이 갈수록 더욱더 귀하고 더욱더 복되고 더욱더 아름다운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럼 사람은 가까워지면 아름답지 않지만 하나님은 가까이 가서 뵈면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얼마나 귀하신지요. 오늘도 주님 가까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는 것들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가까이함이 복이고 가까이함이 능력입니다.